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공부하는 내용들은 되게 간결하면서도 너무나 명확한 거예요. 만일 그래 누군가 아파. 예. 그 아픈 사람을 내가 그 사람을 대상으로 이렇게 앉아 있어. 그럼 그 사람은 나의 혈량의 대상이고 비량의 대상이야. 그죠? 그럼 그 사람하고 동일하게 내가 아파. 내 혈량을 한 거야. 그죠? 근데 그냥 이거 없이 아, 이 사람이 뭐 아픈 얘기만 듣고서 그냥 약만 줘. 그러면 그 사람이 죽을 수도 있어요. 잘못하면. 그 말이 틀릴 수도 있거든. 그죠? 생각의 세계는 사실과 맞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반드시 두 가지 같이 가야 돼. 그리고 이원론적인 사고는 절대 안 됩니다. 뭐 이런 얘기들은 전부 에너지예요. 에너지, 에너지, 에너지. 에너지야. 전부 다 에너지한 얘기 한 거죠. 에너지에 대한 얘기. 예. 근데 사람들은 에너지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, 이해를 못 해요. 그죠? 일단 뭐 경락, 경맥, 뭐 호흡 이런 얘기는 굉장히 낯선 단어들이야. 낯선 단어. 예. 예. 낯선 단어들. 단어. 예. 그래서 뭔가 공부를 한다는 거는 이 단어와 관련됐다는 얘기 말씀 많이 드렸죠. 새로운 언어를 아는 거예요. 새로운 언어. 새로운 언어. 자, 무상이라는 말이죠. 무상. 어? 무상하다. 이 말보다는 이제 좀 더 풀었으면 항상하지 않다. 항상하지 않다. 항상하지 않으면 이 동일성이 아니지. 동일성. 동일성이 아니고, 그죠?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. 똑같지 않기 때문에 동일하지 않은 거예요. 항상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상은 변화야. 변화. 근데 이 앞에 뭐가 있어야 돼? 무엇의 변화. 그죠? 무상을 가르치려면 무엇이 변화하냐고 이걸 얘기해 줘야 돼. 이게 뭘까, 이게.
에너지.
그래요. 사실은 에너지의 무상함인 거야. 근데 우리는 이 변화의 무상을 여기다가 나를 딱 이렇게 넣고서 이해를 한단 말이야.
나의 변화? 무상함. 그러니까 나의 무상함이지. 이렇게 얘기하니까는 대화하기 되게 어려운 거예요. 근데 이해하기 쉬워. 다 그런 말을 쓰니까. 대화는 되는데 실제적으로 내가 경험되어지는 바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나 대신에 에너지를 넣으면은 좀 이게 구체적인 게 되는 거지.